둘, 셋! Just One! 안녕하세요, 1TEAM입니다.
네, 안경 떨어졌어요. <laughs> 아, 귀여워요. 네.
1TEAM의 BC입니다. 팀에서 랩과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TEAM의 진우입니다. 팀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1TEAM의 제현입니다. 팀에서 메인 댄서와 보컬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리더와 보컬을 맡고 있는 루빈입니다.
안녕하세요. 1TEAM의 정훈입니다. 팀에서 랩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내일로 쭉 내려놔 툭 그렇게
네, 저희 팀 1TEAM은 이제 5명의 각각 다 다른 개성과 다른 색깔의 멤버들이 모여서 완전한 하나의 색깔을 이룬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이제 저희 1TEAM 이름처럼 하나의 색깔로 오랫동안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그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첫 번째 타이틀곡 습관적 VIBE는 밝고 청량한 느낌을 주는 곡인데요. 누구나 한번 들으면 되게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누구나 다가오기 편안한 힙합 장르의 곡이고요. 또 medium R&B 스타일의 장르의 곡입니다.
저희 타이틀곡 가사를 보시면 휘릭, 쭉, 툭, 훅 이런 의성어들이 되게 <laughs> 되게 많아서 그게 정말 재밌고 중독성이 강해서 누구나 따라 부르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네, 재밌어요.
많이 많이 들어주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습관적 VIBE는 통통 튀는 매력이 좀 인상적인 것 같거든요.
그쵸?
저는 그 매력 부분에 있어서 진우 군이 가장 귀엽고 통통 튀지 않았나
네. 아, 진우군, 아, 귀여웠어요. 우리 계속 대답하는데도 너무
아, 감사합니다.
라는.
귀여웠어. 아, 다른 멤버들도 동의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1TEAM의 루빈입니다.
<laughs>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귀엽게. 네, 감사합니다.
이대로 쭉 중간에 푹 가지마.
제가 중간이죠? 네, <laughs> 중간의 입장에서 보면은 일단 저희는 사실 너무 가족 같은 게, 네, 너무 가족 같아요.
아, 중간이죠. 네. 네. 아.
그래서 사실 저희는 좋은 것도 좋은 점도 말해주지만 저희가 서로 이렇게 뭘 했을 때 불편한 점이나 뭔가 마음이 상했던 점이 있으면 솔직하게 말하는 점에서 이게 그래서 트러블이 생기지 않고 좀 잘 풀어나가고 그래서 가족 같다고 <laughs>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gasps> 좋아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훈훈해요. 아.
동생의 입장에서 보면은 네, 저희 동생 라인의 입장에서 보면 형들이 되게 잘 맞춰주세요.
네, 재현군이. 네. 아, 그래요?
네, 형들이 되게 경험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의 의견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오히려 저희의 의견을 더 수령을 해주는 경우가 더 많아서 오히려 그래서 더 트러블이 없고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gasps> 오.
형들의 입장으로 말하면 이제 <laughs> 저희 동생들이 이제 아무래도 연습생 기간은 짧게 했고 이제 처음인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조금이나마 경력 있는 저와 BC 형이 이제 알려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laughs> 네.
동생들이 뭐 이렇게 너무 말을 안 듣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동생들이 되게 에너지 넘치고 활기 넘치는 건 맞지만 그래도 뭐 이거 여기선 이렇게 해야 돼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형 하면서 이제 바로바로 해주기 때문에 이제 형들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뭐 속썩인다거나 그런 건 없던 것 같아요.
음. 이야.
저희가 이제 신화의 이민우 선배님과 신혜성 선배님과 같은 소속사이다 보니까 마주치는 일이 있는데요. 마주칠 때마다 항상 저희에게 요즘 준비는 잘 되어가니 많이 피곤하고 힘들지 하며 걱정도 해주셨고요.
<laughs> 귀여워요. <laughs>
그리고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될 텐데 당연한 거고 너희는 꼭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응원도 해주셨습니다.
네.
응원해주셨던 것만큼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선배님들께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후배가 되고 싶습니다.
And I got paper up all night like ooh. Pretty much get pretty pretty move your body. 바라만 보기 so so 지루해. 내일도 쭉 내려놔 쭉 그렇게 ooh, oh. 나도 알아 모든 게 너무 힘들 때 모든 걸 내려놓기 뭐해. 그대로 없던 my song. It's the beautiful life, yeah, yeah. That's why I want you, baby. Pretty much get pretty pretty move your body. 바라만 보기 so so 지루해.
저는 이제 저희 팀이 더욱 더 열심히 해서 올해 안에 꼭 저희 이름을 건 콘서트를 해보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오. 이야.
네, 정훈이 생각은 저희 이제 1TEAM 5명의 생각이랑 정확히도 일치하고요. 저희는 2년 안에 이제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만석으로 한번 콘서트 해보고 싶어요.
하.
저는 신인상을 한번 꼭 받아보고 싶습니다.
신인상. 네.
네, 한 해에 가장 영향력 있는 신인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특별한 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서 신인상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일단 대중분들에게 저희 음악을 들려드렸을 때 되게 강한 인상으로 남는 그런 팀이 되는 게 저희 목표이자 저희 1TEAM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저희 1TEAM 이 곡이 나왔다 그러면 되게 믿고 듣는 원팀이라는 수식어를 한번, 네, 맞습니다.
어. 믿듯 원. 네.
<laughs> 네, 믿고 듣는 원팀이라는 수식어를 한번 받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번 앨범에 About You라는 곡을 수록하게 된 게 되게 의미가 있어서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저희 1TEAM의 하나의 앨범을 전부 다 프로듀싱할 수 있는 1TEAM의 BC이자 프로듀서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아.